태양이와 달이. 어이, 오랜만에 왔어. 빨리 가자. 어린이대공원 왔다. 어린이대공원 빨리 앞에 걸어. 빨리 걸어. 우리 태양. 너 조금 할 때 왔댔잖아. 어? 달이. 오, 어린이대공원. 자, 우리 태양이와 달이 여기로 갑니다. 이리 와. 어린이대공원. 어? 일로 와. 세종대학교. 아. 우리 태양이와 달이, 와, 멋지다. 어, 가자, 이리 가자. 이리 와봐. 예, 가자. 우리 오빠 동생. <laughs> 오빠 동생. 와, 좋네. 아, 이리 와봐. 태양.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앞에 걸어. 이리 와. 가자. 빨리 걸어. 앞에서 걸어. 아, 내가 걷는 게 참 힘들다. 이리 와. 더 가면 안 돼. 어린이대공원 왔다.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 아이, 다리는 참. 저쪽으로 가. 이거 올라와, 올라와. 이거 올라와. 올라가. 올라가. 태양 빨리. 다리 올라와. 올라가. 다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라가, 거기서. 에이. 옳지. 다리.